대한민국 금융과 문화의 중심지 경제를 지배하는 금융의 힘으로 세상의 높은 기대와 관심이 변함없이 지속되는 이곳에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그리며 등장합니다. 앙서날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 가즈긴 명상과 위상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대한민국 최최야 앙사나 소유하는 순간 세계가 당신을 알아봅니다. The world recognizes you. Angsana Residence, y e i d o Seoul